재밌게 봤죠? 네. 뭘 보셨죠?
슬램덩크죠.
슬램덩크를 재밌게 봤죠? 저는 96년도인 줄 슬램덩크를 몇 년도에 보셨죠? 저는 97년인가 98년 정도? 완결이 나기 전에는 안 봤어요. 연재 중에는 안 봤어요.
아, 갖고 와서 야 이거 재밌다 해서 나도 봤.
네. 지금은 내가 정대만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그때는 뭐 어떤 캐릭터가 인기가 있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었고, 또 그게 개념이 있으려면 최소한 이게 잡지에 연재되고 있을 때 봐야 돼요.
맞아.
그죠? 알죠? 잡지에 연재되고 있을 때 보면 거기에 막 그 투표를 중간중간에 한 번씩 해줘요. 그 인기 투표 같은 거. 근데 그런 걸 한 번도 못 보고 오직 이 내용만 봤어. 그때는.
완결 후. 그거 아세요? 그
몰라요. 나도 정대만을 제일 좋아하지만 이 봐, 최악락 시절의 정대만은 아무도 좋아하지 않았어요. 뭐 난 갑자기 농구 만화래 그래갖고 막 소연이랑 뭐, 너무 막 재밌는 거야. 막 둘이 막 사귈려나? 막 그래서 막 농구 하려나? 하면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어디 깡패 같은 애가 나와가지고 막 씩 웃는데 막 이빨도 없고 <laughs> 진짜 이상하잖아. 이 과거 이야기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너무 진짜 이런 말 하면 좀 형이 지금 있으니까 이거 보면서 보면서 막 짠해. 막 내 새끼 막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때는 내가 더 꼬마니까 얘가 그렇게 짠한 마음도 없고 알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마음밖에 없었어. 아, 이제 이 모질이 뭐야 이거 막 어른도 울고 있네. 어른도 아닌데 그런 생각을 했지만 이걸 막 보다가 갑자기 쓰러져.
갑자기 이분을 봤어요.
막, 오 세상에 나는 내 취향이 이런 건지 몰랐어. 갑자기 쓰러져. 갑자기 쓰러져. 아, 근데 쓰러진데 막 나도 몰라. 막 두근 <laughs> 이런 마음이 드는 거야. 왜 쓰러졌는데 내가 왜 두근거리지? 나도 몰라. 그때는 참고 말아. 나도 내 취향을 몰라. 너무 짠해. 이거 봐. 입술에 피. 서량. 막 보다 보니까 그래, 포카리 먹는 것도 좋아. 근데 세상에 이걸 못 따. 이걸 못 따 이걸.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내가 그 어린 마음에 사실 그리고 그때는 또 서태웅파인 애들도 있었어요.
제가 약간 서태웅파였어요.
아, 진짜요?
제가 그때 그 서태웅 정대만을 좋아했거든요.
몰랐어. 그걸 몰랐어. 근데 내 친구가 고등학교 때 슬램덩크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 뭔가 딱 느낌이 와. 이거는 슬램덩크 원작자가 그린 게 아니다. 알고 있어. 근데 되게 닮았어. 그래서 아, 이것은 내가 팬아트다. 이런 생각을 했지. 그때는 뭐 그런 정보가 별로 없으니까 몰랐어. 피엘이 잘 몰랐어. 아, 그게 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 그렇지만은 이렇게 막 눈에 보이는 대로 막 엮고 이런 세계가 있는 줄은 몰랐죠.
아, 그죠.
막 거의 윤대협하고 서태웅이었어요.
아, 그거 진짜 인기였죠.
그리고 윤대협하고 서태웅이 같이 있는 그런 장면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둘이 그 맞아 농구도 했었지? 원온원으로.
어.
저는 그렇게 제 친구가 윤대협과 서태웅으로 된 뭔가를 가져왔어.
여기 윤도현이네요.
가져와서 이건 내가 못 본 슬램덩크인 거야 또. 그래갖고 뭐야 보고 싶다 봤는데 얘네 뭐해? <laughs> 얘네 얘네 뭐해? 농구 안 해?
<laughs> 웃음이 진실이네요.
어, 농구하다가 뭐해? <laughs> 지금 왜 내용이 이렇게 돼? 저는 진짜 정대만 좋아해요. 정말 캔 못달 때부터 너무 좋다.
정말 맞죠.
정대만이 진짜 너무 잘났고 멘탈이 너무 좋고 막 그랬으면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을 거야.
그런 생각에 차라리 돌아와도 여전히 상양아치였으면은 그렇게까지 뭐, 그냥 뭐 약간 뭐 이런 양아치가 다.
어, 막 난 잘해! 뭐 이랬다거나.
아, 눈이 풀려 있어요.
여기 언니? 여기 아니고 이 전편인가?
이 전편인가 이 전편은 잠깐 잠깐 돌아와 돌아와.
어, 네, 내가 누구지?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내 이름을 말해봐.
내 이름 말해봐.
<laughs> 내 이름을 말해봐.
너는,
그래요. 고요하다 이 소리가. 근데 여기 봐봐, 여기 안광이 없잖아요 지금.
예.
하지만 슛을 넣었잖아요. 이 안광이 돌아오는 거 봐요.
아, 이럴 수가. 아, 그러니까 양강이 없을 때 이때 딱.
그 퍼스트 슬램덩크 보셨잖아요. 신사에 가가지고 제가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얘는 잘못된 걸 했다. <laughs> 그 신사가 경험할 수 없는 걸 경험하게 해달라더니 너에게 패배를 줬다.
음, 그렇지. 진짜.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서태웅 얼굴을 굉장히 좋아해요.
나 같으면 뭘 빌겠어. 서태웅 좋아하는 애들은 오직 얼굴 때문에 좋아하는 건가요?
아니요.
그럼요.
농구를 잘하잖아요.
농구 최치수도 잘하잖아.
아니, 그때 당시에요.
아, 제가 서태웅을 근다고 싫어하는 건 아닌데, 지금은 보니까 귀여워요. 서태웅도 너무 귀엽고, 내가 이제 이모된 마음으로다가 다 귀엽고, 그런데, 그때 이제 나보다 오빠들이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냉정했어.
그죠.
서태웅이 되게 싸가지가 없이 보였거든. 그래갖고 얼굴만 믿는 그런 싸가지 없는 그런 이미지가 나에게 좀 있었어요.
아, 어릴 때니까요.
예, 근데 지금에 와서 다시 보니까 이모된 마음으로 너무너무, 너무너무 다들 귀엽더라고, 진짜.
그렇죠. 이게 상꼬마 귀요미.
그러니까 상콤한데, 멘탈은 내 5억 7천 배야.
상꼬마인데. 멘탈이 너무 좋아요. 아, 감독이 딱 아니, 서태웅을 봤는데, 서태웅이 씩 웃잖아.
응.
아,
음, 진짜 멘탈이 세.
엄청 세요. 멘탈이 너무 좋아.
어어어, 진짜, 진짜.
멘탈이 너무 좋아.
아우, 너무 좋아.
근데 그 멘탈로 공부는 안 하고 <laughs> 맨날 낙제군단에 들어간지.
어쩔 수 때까지만 해도 작가가 고민을 하고 있었다 그랬어요.
맞아요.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게 일진 만화가 굉장히 유행해서 그 출판사에서도 일진 만화를 그려라.
어, 음,
학교 폭력 만화를 그려라. 이게 또 뉴스에도 나왔어요. 얘네가 학교 연재 초반이라서 학교 폭력 같은 걸로 그때 작가가 그때 당시에는 출판사에서 약간의 압박이 있었다.
음, 음. 그런 게 많았어. 음, 음,
근데 3권부터 농구를 너무 열심히 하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뭐 진짜 마지막 권 보면 하이파이브.
음, 음. 이 장면이 뭔지도 모르는 친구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난 정말 놀랐어.
이게 카카오 스티커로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거 쫙 이거 그걸 보고 누가 네이버 질문했다가 그 질문하는 거예요.
예, 예.
이게 싸우는 거다랑 하이파이브다랑 있었어요.
아, 아.
그날 당시에 그렇게까지 몰랐던 거예요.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근데, 참, 이게 세월의 흐름이라 참 뭐라고 할 수 없고.
이거 진짜 그렇게까지 몰랐는데. 그게 하여튼 근데 무엇이냐. 자, 이 더 퍼스트 슬램덩크가 나온 다음에 이게 모든 사람들이 그걸 알게 됐다.
네네네.
하이파이브를.
음.
그 극장 보는데 그거 장난 아니었죠. 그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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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 이번에 애니메이션이 정말 너무 연출이 잘 돼가지고, 제가 뭐 애니메이션 전문가라든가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정말, 아, 진짜 잘했더라고요, 진짜.
아, 진짜 그 오프닝에서 그 사각사각사각사각사각 하면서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아니, 이, 그 사정전이 정말 이 작가로서도 너무너무 잘 만들었잖아요. 이 그 대사가 없는 숨막히는 연출이. 당시에도 정말 보면서 막 이거 책을 넘기면서도 막 숨이 내가 턱턱 막히는 거야.
오
근데 그거를 진짜 애니메이션으로 그대로 구현을 했더라고요.
진짜 그 저는 그 정대만이 처음 아 정대만 진짜 미친 것 같아. 나 저 거기서 진짜 눈물 흘릴 뻔했잖아요.
아, 정대만이 진짜 그 매력이 그거예요. 얘가 정말 너무 돌아왔을 때 그 서태웅이나 강백호처럼 멘탈이 강해가지고 딱 잘 잡았으면은 이렇게 매력이 없었을 거야.
맞아.
막 너무 바보 같아. 막 어쩔 때는 막 찐따 같아. 그러면 그게 너무 매력이야.
어, 어, 어.
공부도 못해. 갖고 막 뭐야 채치수나 이런 애들은 미래가 있어. 공부도 잘하고 막 그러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대학 갈 수 있고 그렇단 말이야. 안경 친구도 그렇고.
맞아요. 아, 준호 선배.
근데 얘는 없어. 미래가 없어. 그냥 농구 안 하는 2년 동안 얘가 2년 동안 농구를 안 했잖아.
아, 그로부터 10일 후 있잖아요.
농구를 안 하면 공부를 했냐? 그것도 아니야. 공부도 안 했어. 농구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폈지만 <laughs> 그냥 뭐 이렇게 해, 이렇게 놀다가 이상한 그 진짜 고등학생처럼 안 보이는 이상한 머리 긴 걔 <laughs> 만나가지고 걔는 또 이상해.
<laughs> 박찰, 박찰.
그래서 저는 또 하나의 또 캐릭터가 놀라운 게 강백호를 원래 안 좋아했어요.
아, 주인공 버프.
네, 네, 그냥 강백호가 이런 주인공 캐릭터를 그때 뭐 나루토라든가 이런 캐릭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또 이것도 늙어갖고 다시 보니까 너무 짠해.
너 넘어섰군요. 너무 가지고,
너무 짠해.
저 있잖아요. 그 극장판 보는데, 제가 극장판을 세 번 봤잖아요.
음, 음,
더 퍼스트. 두 번째 봤을 때. 이 장면, 그, 있잖아요. 그 놀라운 그 마지막 장면, 정대만 비켜하면서 공을 친데, 우당탕탕이 되잖아요.
음, 음, 어,
근데 누가 봐도 내 뒷사람이 아는 거야.
음. 그 다 알지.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알았지.
다 아는 내용인 거야. 다 아는데, 그 장면이 나오니까 막 웃는 거야. 나 진짜 거짓말 없고, 그, 단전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화가, 지금, 애가!
사이코패스인 줄. 진짜.
저기 서태웅을 보면은 너무 잘생겼고, 솔직히, 그, 누가 봐도 미인상으로 그렸어요, 작가가.
네, 생각보다 공을 많이 들였더라고요.
미인상. 여기 보면, 어, 이번에 여기서 보면서 더 퍼스트 슬램덩크를 보면서 느꼈어요. 아, 서태웅은 정말 공들였다. 다른 애들도 공을 들였는데, 서태웅은 진짜 공을 들였다.
음,
야, 얘는 특히 그 장면, 그 서태웅이 정우성 슛 이렇게 따라하는 그 장면 있잖아요. 그 장면 보면 얼굴, 진짜 슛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서태웅 얼굴에 클로즈업 하잖아요.
음,
그거 보면서 느꼈어요.
굉장히,
아, 작가가 서태웅 얼굴을 지금 너무나도 자랑하고 싶구나.
근데 또 되게 서태웅이란 캐릭터에서 내가 이제 굉장히 짠하고 정이 나중에 커서 많이 간다고 했지만 사실은 100% 정이 가기가 어려운 게 작가도 어떻게 보면 알고 있지 않을까 생각한 게 인간미가 다른 캐릭터들보단 떨어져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강백호 인간미야 말할 것도 없고 정대만은 과거 이야기를 이렇게 메인으로 배치를 해줌으로써 작가가 굉장히 인간미를 살렸어요. 중간에 캔도 못 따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 성격 묘사를 굉장히 많이 보였고 채치수는 그 소연이랑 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거라든가 또 주장으로서의 그런 마음가짐 이런 게 많이 나와요.
맞아요. 채치수. 음.
그래서
그리고 이번에 더 퍼스트 슬램덩크에서 그 압박감을 보여줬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인간적인 면모가 굉장히 많이 보이고 내가 잘 몰랐던 송태섭, 그러니까 송태섭 원작서 과거라든가 얘가 가지고 있는 마음, 뭐 형에 대한 마음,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보여줘서 인간적인 매력이 굉장히 정말 많이 보여줬어요.
송태섭.
근데 서태웅은 그에 비해서는 인간적인 매력을 많이 보여주진 않았어요.
맞아요.
그게 오히려 그 깎아진 인간적인 매력이 외모, 정신력도 강하고, 굉장히 농구로만 채워진 애여서 그렇죠.
너무 강해요.
소연이도 중간에 그런 말을 하잖아요. 내가 들어갈 틈이 없다. 저 머릿속에는. 그래서 이런 사람의 사실은 오히려 더 궁금하기는 해.
그래요. 맞아.
왜냐면 나는 이런 캐릭터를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그러니까 이번에 근데 모든 걸 다 해도 얘는 서태웅이는 과거도 모르겠고 나온 게 그거예요.
음. 그러니까,
신라중 중학교 신라중 주장 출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작가 역량에서 그게 궁금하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다른 애들은 과거가 아주 조금 나왔거나 뭐 어쨌든 인간적인 매력을 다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과거를 풀어내기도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가 있어. 각각의 성격의 매력이 있으니까. 허점이 있고 성격의 허점이 있잖아 다.
맞아.
그니까 오히려 인간적인 부분을 넣을 수가 있고 과거사를 이렇게 쬐끔쬐끔만 건드려도 앞뒤가 이해가 된단 말이야. 아, 얘가 멘탈이 약해서 무릎이 그렇게 됐구나. 아, 얘가 그 센 척해도 아버지랑 그런 슬픈 과거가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지. 근데 사실 서태웅은 인간적으로 좀 멘탈이나 이런 게 완벽해. 농구 실력도 나이에 비해서는 완벽해. 외모도 완벽해. 그리고 좀 자기 말을 뭐 많이 하거나 누구와 친화적인 이런 성격도 아니야. 그럼 과연 이해를 가지고 인간적인 매력이나 과거사를 풀어낼 수 있는가?
그러니까
다케히코 이노우에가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
할 수 있을까? 그 작가라면 그 작가도 못하지 않을까? 과연 더 퍼스트 2를 낼 수 있을까? 이렇게 약 올려서라도 낼 수 있으면 좋겠다.
너무 좋겠다.
응.
어그로 끌게요. 제발 내주세요.
못 낼 거다. 은 안 될 거야. 에이, 안 될 거야. <laughs>
하면서 얘 좀, 이 서태웅에 좀. <laughs> 아니, 아니, 나 서태웅의 과거도 나오면 좋겠지만, 그냥 얘 이야기만 <laughs> 보고 싶어.
못할 거야. 에이, 에이, 못한다니까.
얘가, 서태웅이가
정대만의 메인으로 해서 과연 나올까? 모르겠어.
정대만은 과거가 너무 풀려버려가지고는.
더 풀어도 되는데.
아, 물론 이제 중학교 때 1학년, 저 그냥
더 풀었는데. 초등학교 때는 어땠는지, 유치원 때는 어땠는지, 우리 애기 첫 걸음마는 어땠는지.
미취학 아동 시절부터 <laughs> 미취학 아동부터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니면 뭐 넘어서 뭐 진짜 뭐 국가대표에서 <laughs> 진짜 어렸을 때는 솔직히 제가 강백호랑 서태웅밖에 눈에 잘 안 들었어요.
응. 음, 음, 너의 모든 것.
물론 정대만이 캔을 못 따는 그 순간 이렇게 다정다감한 애가 참 좋다.
음. 아, 결국에는, 음.
내 사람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참 좋다.
아, 아, 맞아요.
그런 게 느껴져요.
그래서 강백호도 굉장히 점수가 올라간 게 뭐였냐면, 이게 이제 나왔을 때가 90년대 초중반에 연재가 됐었잖아요.
맞아요.
90년대 중반에 이런 왈가닥 남자의 캐릭터는 좋아하는 여자애를 제대로 표현도 못 하는데, 이 친구는 굉장히 일편단심이고, 또 알잖아요. 행태랑 우리 강백호는 그거를 그렇게 보려고 하지 않아요.
작가. 음, 음,
그러니까 성희롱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성희롱을 하지 않는 건 당연해요.
음.
당연한데 그 시대를 보자면은 굉장히 진중하고 어떻게 보면 일편단심인 그런 면이 있어.
맞아요. 아껴주는 게 보여요.
이게 지금은 당연해요. 근데 시대상을 비교해보면 정말
그래서 이게 1992년에 처음으로 나온 책인데 그때 당시에 나왔던 거 아시잖아요.
네.
그 란마.
그런 거 보면 무조건 여자 조연 애들 팬티 보여주고 뭐 속옷 보여주고.
너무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강백호가 순정파.
어렸을 때는 몰랐어요. 이게 그렇게 메리트가 큰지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좀 무섭게 생긴 거에 비해 정말 따뜻한 마음과 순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좀 여기서 이제 결론은 그거다.
결론은 강백호고요.
강백호 귀여워, 매력 있어.
극장에서 더 퍼스트 슬램덩크를 보세요.
안 보신 분이 설마 아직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 보시던 분은 더 재밌게 저희처럼 다시 이렇게 불타오르는 계기가 되겠다.
제가 이것을 얼마나 불타올랐냐면은
나이 먹어서 보면 모든 캐릭터가 어쩐다?
사랑스럽다.
사랑스럽다. 옛날과 다르게 귀엽다.
귀엽다.
사랑스럽다. 모두 모두 많이 보시길 재밌게.